조금 예뻤어요.
네, 오늘 하겠습니다. 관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관장실이 여기 옆에 옆에 방인데요. 어, 늘 아침에 이제 제가 오면 우리 탁구반은 늘 먼저 오신 분들이 있어서 청소도 하시고 의자도 밖으로 내놓으시고 그러시고 있으면 아주 우렁차게 인사를 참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먼저 인사하는 것이더라고요. 저희 아버님도 늘 인사를 잘해야 된다. 만날 때마다 인사를 해라. 인사는 돈이 들지 않는 가장 최고의 인간관계를 맺는 방법이다. 이런 이야기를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었어요. 아, 탁구반이 잘 되는 이유가 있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늘 인사를 참 우렁차게 잘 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하면서 그 기운은 탁구 치는 그 활동의 그런 기운들이 모여져서 저는 그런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침마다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참 기분이 좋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가끔씩 들어와서 이제 탁구 치실 때 좀 보기도 하고 인사도 드렸는데 공식적으로 인사를 안 드렸어요. 얼굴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아, 더불어락 노인복지관의 관장이 여러분들에게 부끄럽지 않는 면을 갖고 있고 또 그런 생각을 갖고 있구나라고 격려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김용덕입니다. 아, 코로나가 있으면서 이제 탁구반 운영에 굉장히 애로사항이 좀 있었어요. 우리 탁구반은 적정 인원을 이렇게 해서라도 운영이 돼야 되는 게 이 탁구 공간에서 어르신들이 활기차게 있어야 저는 우리 복지관이 기운이 좋아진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오시는 분들이 늘 탁구에 이렇게 잘 치고 있으신 모습 보면서 복지관이 너무 맑고 밝고 기운이 참 좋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주세요. 그 이유는 저는 우리 탁구반의 좋은 기운들이 그렇게 보이지 않게 이렇게 보여진다라는 생각을 좀 갖습니다. 저희 복지관이 가장 좋은 점은 운남근린공원 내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고 앞으로의 상황들은 숲과 친환경적인 활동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우리 복지관 이미 그런 조건이 만들어져 있어요. 관장으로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그 하나는 뭐냐면 저희 복지관이 그동안은 이제 이 공간, 이 복지관에서만 활동이 이루어졌는데 앞으로는 숲에서 활동을 한 절반 정도 하고 그 첫 번째가 지금 전문재능봉사단이 활동을 하고 있고 매일 오전, 오후 두 타임으로 걷기 하잖아요. 건강 걷기. 이 활동을 하는데 삼, 사십 분 걸어서 무슨 뭐 효과가 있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걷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그다음에 숲에서 걷는 것만으로도 저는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 탁구반에는 워낙 격렬하게 운동을 하셔서 걸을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격려해 주시고 그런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들을 마음속에 좀 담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 복지관이 크게 세 개 영역의 복지관으로 지금 운영을 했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활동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숲 복지관, 숲에서 활동들이 이제 절반 이상이 이루어지는 복지관을 만들 것이고요. 두 번째가 어르신들이 지역사회에서 마을에서 이 복지관을 오잖아요. 그럼 우리 직원들은 이 복지관에서 마을로 가서 이곳에 오고 싶어도 못 오신 분들, 그 다음에 지리적 거리가 멀으신 분들, 노인복지관이 이곳 말고 송정동에 행복나루 노인복지관이 있어요. 그 외의 지역은 사실은 오고 싶어도 지리적 거리도 거리지만 버스 타고 오셔야 될 부분도 있고 차가 없으면 못 오신 분들이 제가 이렇게 방문을 해보니까 있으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저희가 찾아가서 그 마을의 경로당이나 모정이나 정자나 이런 데서 프로그램을 할 계획을 갖고 있어요. 봉사자로 해서 마을로 찾아가는 마을복지관, 이렇게 해서 더불어락 노인복지관을 백 개를 만들 생각이에요. 마을에서 활동이 이루어지는, 거기는 스물여섯 개 프로그램이 있는 게 아니고 한 가지나 두 가지 건강체조나 상담이나 이런 프로그램들을 한 달에 두세 번씩 하는 그런 거점을 백 개를 만들어서 저희 직원과 자원봉사자와 그 다음에 우리 지금 공연팀들이 나가서 공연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마을복지관을 지향해서 활동을 할 계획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온라인. 대면이 어려운 분들에게는 온라인으로 어, 어, 정보를 교환할 수 있는 이런 활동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더불어락 티비 다 아시죠? 예. 구독을 해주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좀 홍보도 좀 해주시고 또 자녀들이나 손자들에게도 더불어락 티비 구독을 좀 해라 라고 해서 저희 더불어락 티비에 저 한 삼백 개 정도 영상이 올라가 있습니다. 예, 그런 내용들로 이렇게 진행을 할 계획이고, 저희 사 층에 디지털 룸이라고 영상과 라디오 방송을 할 수 있는 스튜디오를 지금 꾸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지관 벽면에 벽면 녹화 사업도 할 계획이고요. 운남근린공원의 이용빈 의원님께서 예산을 주셔서, 어, 피크닉 존도 만들고 또 운동장을 인조잔디로 깔고 하는 이런 것도 곧 상반기 내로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관심 갖고 있는 게 친환경 재생에너지가 우리 복지관에서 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육묘장, 즉 그 씨앗과 또 삽목을 통해서 여러 가지 작물들을 좀 재배할 수 있는 육묘장도 하나 좀 만들 계획을 좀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관심을 좀 갖고 함께 동참을 해 주십사 하는 부탁 말씀을 드리고, 오늘 탁구반에 계신 분들이 한마디 해주는 것만으로도 저희 복지관의 다른 어르신들에게는 큰 힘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인에서 어르신하고 이렇게 용어가 좀 바뀌었어요. 그럼 우리 복지관의 사회복지사들이 우리 어르신들, 어르신, 어르신 이러시잖아요. 지금 용어가 어르신에서 이제 선배 시민이라는 어, 그런 사회적 용어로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복지관도 관내 아홉 개 기관의 복지관과 함께 선배 시민 네트워크를 구성을 해서 선배 시민, 즉 어르, 선배 시민이라고 쓰고 어르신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가끔씩 선배 시민, 선배 시민 이렇게 포스터나 내용에 이렇게 이야기가 됐을 때 선배 시민이 누구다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이 선배 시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고, 가끔씩 제가 선배님 하고 얘기할 수도 있고 어르신하고 얘기할 수도 있으니 어르신과 선배 시민은 동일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